야, 단어 어려워.
안 어려워.
어,
야야야야야. 야, 쎄, 쎄, 쎄. 야, 쎄 있잖아. 바보야.
잘 갔어.
야, 야, 재밌다 이거. 재밌다. 재밌다.
똑바로 쳤어야 되네 이번에는.
재밌다. 되게 재밌다. 되게 재밌다.
성희, 성희가 꼴등이야.
단호야 너도 꼴찌.
나 멀리가 두 개 있어.
하시고 준비되면 샷.
또 진짜 또 약세 보인다 씨. 남자 새끼.
약세가 아니라 우드 쳐야 돼, 성희가 그냥.
에이 진짜.
그걸 왜 우드 쳐?
이거 얼마나 넓은데 씨. 아유.
넓어.
전날이 좋구만, 뭐.
그래도 죽어라 새끼.
훅 걸려라.
확 죽어라 씨.
예.
뒷땅 뒷땅 나라.
넓은
Good shot.
어, 진짜 잘 치는다 저 새끼.
아씨.
아, 나 못 치네 이거. 아, 나 못 치는데.
넌 우드 왜 쳐?
아, 쳐야지 우드.
수원조각님 스윙하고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야, 짤순인 드라이버 치는 거야.
아, 회전되네, 회전돼 빨리 가니까 진짜.
야, 쫄깃쫄깃한데?
어?
어?
성희야, 짤순인 드라이버 쳐야 돼.
성이 세 개, 아니, 성이 세 개 줬으면 우리 무조건 스크린.
야, 드라이버 치래니까.
드라이버.
성희야.
아이씨, 나이스. 잘 갔어, 잘 갔어.
비 맞았어. 아.
뒷발로 쳐라.
아니, 비 맞았어.
아니 뭐 드라이버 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해.
너는, 너는 우드 쳐.
야.
열 개만 안 넘으면 돼, 그치?
확 열려라, 씨. 한, 확 열려라. 열려라, 확 열려라, 야. 열려라, 열려.
열릴 것 같아.
어, 그지, 열릴 거 같지? 아, 죽었어. 야, 잘 맞았어.
아, 정타 못 맞췄어.
아.
괜찮아.
아, 정, 정타가 안 맞았어.
괜찮아. 안 죽는 게 중요해.
그럼.
한호도 우드?
두 팀 다 만들었네, 두 팀 벌써. 두 팀 다 만들었어.
나이스.
우리, 야, 26일 날 두 팀 다 됐어, 벌써. 음, 나 꼴찌야? 이런 식.
야, 이거 봐. 드라이버보다 더 많이 나가냐, 너. 드라이버 안 친다고, 이제.
그러니까. 아. 성희야, 너랑 나랑 꼴찌 수준이다.
아니, 하나 치는데 이렇게 등수가 다 몰려있는 거지.
어, 그러니까.
밝아가지고. 오, 잘 쳤다.
나이스.
짧어?
짧아?
짧, 짧다.
벙커? 짧은 벙커? 올라갔는데?
짧다, 짧아.
짧다.
아이씨. 야, 야. 짧아, 너도.
올라갔어.
애들 짧아, 나랑 비슷해. 어, 짧아, 어, 짧아.
어.
짧아, 좀. 아, 비슷해, 나랑. 뭐, 상관 있어.
버디 하나 해야 되네.
쟤나 구찌 주라고 1등이라고. 왜 나, 나한테 구찌를 주냐고.
쟤는, 쟤는 멀었어. 쟤 우리, 쟤 대주 살아, 쟤 저 새끼는. 시, 저 새끼는. 봐봐, 우드 치는데 무슨 뭐, 그, 끝났어, 새끼 무슨.
야, 우리 셋이 경쟁해. 짧은데?
그래, 우리, 우리 셋이가 괜찮아. 야, 여기서 한번 쉬지 말라고! 샤, 새끼들. 아, 진짜.
음.
재산, 재산 좋은데, 재산. 야야, 좋았어, 너. 글렀어, 글렀어. 짧아, 짧아. 너 빨리 글렀어.
아니, 엉덩이를 왜 이렇게 이거 다쳤어 봐야 되나?
엄청 세게 쳐, 엄청.
근데 80.
다치는 게 낫지.
야 붙었어 씨. 아이씨.
들어가라.
어?
와우!
아 저 안 맞았어요 건데. 아씨 안 맞았어요. 건데. 아 진짜 안 맞았어.
야, 왜 이렇게 잘해?
바로 따라오나요?
성, 성기 너무 잘했는데?
아 오르막이라고 오르막이라고 안심하고 쳤더니 <laughs> 너무 세.
그러니까 아 진짜. 아유 지겨. 야, 야 들어가면 안 돼.
나이스. 들어갔어.
야 힘 충분해.
야 컨시드 아 파파야.
나이스.
아 보기 하나 해줘야 돼.
들어간 줄 알았어.
너 따라와야지. 얘, 너는 얘는 너 들어가도 돼. 너는 너무 작게. 너는 너는 작게. 그죠?
너무 세.
어 셌어 셌어 셌어.
너무 세, 너무 세.
아, 상관없네 뭐.
아. 어?
어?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야! 여기서 저기 저기 다.
버디 한마디 했어요.
어, 끝났어 내가 이제 끝났어. 나 멀리건 살아 있어. 두 개나.
머리가 있으면 뭐 하냐고.
아 그럴까?
어.
그래. 멀리건 써야지 당연히.
야, 나중에 쭈그러지는 데 있는 거 진짜?
없는 것 같아. 저 새끼 괜히 그런 것 같아.
아니, 있어. 길고 좁은 게 있어.
있다고 하나.
길고 좁은 데가 있어?
보기 어차피 보기지. 우와.
오!
야, 머리가 써.
벙커?
머리가 써. 다시 쳐.
아, 이거 미터밖에 안 돼. 씨. 아, 진짜.
몇 미터로 지금?
여기서 싱크나 싱크, 싱크.
100m.
너는 괜찮아. 넌 싱크나 너는.
너 멀리건 줄게.
머리가 없어 얘.
아, 그러니까 준다는 거지.
야, 그래봐야 뭐 너랑 두 개 차이야, 성규야.
얘, 얘, 얘 버디야.
어, 미쳤나봐.
얘 붙었어. 얘 붙었어. 얘 붙었어. 야, 봐.
야, 이씨.
야, 컨시더 버디해. <laughs> 야, 야.
아우, 씨. 먹냐?
샷하세요.
형이 못 치는 거.
110, 115 치면 근데 그렇게
너, 너 9번 치지? 9야 몇 번이야? 빨리 얘기해. 이 9라고 이 새끼.
110에서 115 나오고.
말을 해라고 쌍새끼 9를 몇 번이지?
오, 좋아.
야 붙었어 이거.
야, 나이스.
야 붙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씨.
오!
아, 씨, 다 붙었어. 씨. 야, 뭐야 이거. 아, 진짜. 아, 나만 버디 버디 못하는 거야?
딱 나와서.
버디는 뭐 있을까? 짧아 너.
우와.
아, 짧아 넌.
또 잘 갔어.
너 짧아. 짧다고 얘는. 럭태가 그래.
아예 칠이네.
럭태. 야, 하나 잡아버린다 이거. 야, 이거.
홀컵 왼쪽
넣어야 되네.
왜 놀라 그래? 야, 놀라 그러지 말고 붙인다고 생각을 해 하면. 어려워.
우와.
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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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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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버디.
이러면 되게 너. 아, 진짜.
나이스 버디.
나이스.
수원
성희야 오르막이야. 10m 쳐.
어, 얘도 넣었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아우, 씨. 아, 이거 안 되는데 진짜. 아, 진짜요. 아, 너무 약해 쳤어 왜? 아.
2m로 쳐.
알았어, 씨.
아이씨, 얘
야.
아, 너도 버디잖아, 쌍미새끼 너도.
버디네. 아, 얘는 버디네. 아.
아, 볼 것도 없는데, 씨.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버디 못하는 거다. 야, 씨.
퍼팅할 차례입니다.
원점 한 컵.
공 하나 정도 봤어요.
공 하나를 봐?
어, 어려워, 이거 되게 어려워. 존 어려워.
뭐였어? 보지 마라 이제.
공, 공 하나? 야, 알려주면 어떻게 싸움 시켜, 너.
1m 쳐야지.
아, 진짜.
어. 오.
야, 세타를 치고 있는 거야, 세타 내가.
야.
내가 얘 핸드 왜 줘야 되는 거야?
줘야지.
스핀 안 쳤다고? 말이 돼, 씨, 그게?
야, 4개월 쉬었다고.
파. 장 지금 치실 홀은 312m거리
야, 기본이 있는데 자기 어딨어. 나
아무것도 안
파4홀입니다.
못해.
했다고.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나 머리 두 개 살아있어. 나 핸드야, 그거. 두 개.
참
훈련하면 되는 거지.
음.
싱크난다니까, 너.
싱크 나니까.
야, good shot.
Good shot.
어우, 진짜.
아이씨, 나만 보, 나만 파인 거야? 계속 버티고. 에이, 못 사.
아, 차 없지, 여기.
Fairway.
야, 저기 또 위험하다.
아, 디카로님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야, 이빠이 쳐, 하는. 아, 아, 진짜 뒷가루. 연습하지도 마라, 씨, 너는.
성규 안 나가지,
안, 안, 나가지도 않아, 쟤. 나가지도 않아.
어우, 샷.
야, 죽어라.
거리가 늘었어, 시즌
뭐 이상한 소리가 나냐?
때려.
차례 남기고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누야, 웃으지 말고. 드라이버 쳐라, 드라이버. 이거 봐. 야, 야.
오, 다 나갔어, 다 나갔어.
뭐, 씨, 엄청 많은데,
아, 왜 일어나, 자꾸.
탁 찍으래.
안 찍으면 안 되지.
어우, 잘 던졌어.
샷. 야, 안 죽는다, 너.
죽어도 쓰고 싶다.
그냥 끝까지 가져가. 됐어.
어?
Fairway.
끝까지 가져가.
동타면 이기는 거라고.
니네끼리 막 싫어 나도 싫어 나도 야 동타 두개 이길 거야 볼 거야 두 개, 두개 볼 거야 두 개. 그런 게 어렸어. 빨리 가 이씨 빨리 쳐. 니네 막 니네 마음대로 해. 나도 내 마음대로 할 거야.
Nice on.
야 얘 또 버디 하겠는데 버디? 에.
100m야, 성이야.
배우한테 버디 잘해. 저놈 새끼. 좀 글렀어. 네.
어, 잘 맞았다.
짧어.
잘 봐. 맞아요.
아, 몇 발 있었는데 몇 발.
초반에는 그냥 성규가 그냥 꼴등할 것 같더니 늘어난 게 하나도 없어.
Ready.
맞아.
야, 7에서 그대로야, 지금 너.
그러네.
야, 대박이다, 너.
아, 노성이 때문에 그래, 노성이 때문에. 힘 빠지게 해서 제가 자꾸.
그래서 더 잘 치는 거, 이씨. 노성이가.
어.
나이스. 버디 찬스. 오!
오, 나이스.
좋았어. 새끼들아, 버디 합차!
몇 나이야?
따라가자! 어?
몇 나이?
야, 글렀어, 너도. 너무 커.
어, 길어.
길어.
그렇게 커.
저렇게 많이 나왔지?
많이 길어.
뒷가락 빨리 가. 아까처럼 존- 존나 세게 쳐야 돼. <laughs> 야, 아까처럼 세게 쳐봐. 아싸! 그렇지.
아우 정확한데 보네. 아, 아 부드러우면 안 되는데 저거.
오.
아 저거 왜 보여준 거 저거.
야, 진짜.
아, 야 여기 너무 쉬워가지고 해주시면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여기는.
Concede.
길고 그런데 저
아니 끝나면 어떡해.
아, 니가 좀 전에 어렵다고 그랬는데 언제고?
하면 안 어려워.
어렵다며.
지가 어렵다며.
어떻게 알고?
아, 지가 어렵다 그래놓고.
졸라 어렵다며.
아씨 안 들리잖아.
그냥 쳐 너는 새끼야 너는 너, 너 의미도 없어 새끼. 너 근데 12밖에 안 돼. 어, 이어봐 해도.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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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쟤는 뭐, 쓰리 언더인가 못 치고 있다는 어떻게 2분이야?
누가?
누가?
까박인가 걔? 그때 미용실에서 통화할 때.
아니야 아니야 안 그랬어.
아, 그랬었어. 쓰리 언더 치고 있대. 그래서 아, 진짜?
어.
어.
안 돼.
야.
야 concede 해라. 아 지겹다 또 지금. 하나 붙여놓고 좀 해라 좀.
야, 쎄.
안 써 안 써.
안 쎄?
어.
와우. 쎄.
나랑 비슷하게 갔어.
<laughs> 3m.
오.
셌어.
아 250이었어.
Nice par.
아 버디 했으는 건데.
나
아.
옆라인이야.
nice par.
아 너무 세게 쳤나 봐.
옆라인.
누가 누가 니가 더 그래 누가 누가
Concede. Bogey.
야, 이 새끼 이 새끼 시켰어 이 새끼가.
어.
아 바로 넣었어.
아, two on 찬스네.
여기 오르막이라 힘들어.
안 죽어 디카로 쳐도 시간 쳐도
오르막이라 힘들어.
오르막, 오르막.
429에 저 오르막 한 20, 30분
오르막 9.5면
음.
되니까.
200m 남나? 150m 남나? 야 뽕샷 치네 뽕샷 치네 뽕샷 예이씨 뽕샷 치네 예이 새끼야 이 나쁜 새끼
야, 저기 좁네. 어?
잘 친 거야.
야, 개, 개미홀이네.
이게 잘 친 거야.
뽕샷 치네 뽕샷
Fairway.
저기 잘못 치면 죽어.
개미홀이네. 야.
아나 230 안 나간다고
나간다고.
Ready.
어? 오르막이라고 안 나가
240 아까 240.
야 죽었어 죽었어 야 따라온다 너 따라온다 야 야, 나 10만 버리고 있었는데 저기 10만 원 주네 새끼가
우하!
아.
야, 오른쪽으로 좀 돌려놓고 치지.
수원 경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지금 지금까지 말 아니야 250 남았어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200m입니다.
250 남으면 어떻게 하라고. 디카로 못 이겨.
과연 어 너도 죽었어.
땡겼어.
나 쓸 거야
어,
너도 죽었어.
야, 개미홀이야.
야, 조금만 당기면 죽잖아.
수고하세요.
안 땡기게 이제 좀 쓸어 안 땡기
안 땡기게. 이제 슬라이스나?
이제 쓸어 있어
아이.
살았어.
Good sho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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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오.
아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잘 살았어 오늘 잘 맞았어 그래도 그래. 야나 two on 할 거야
Fairway.
아, 네.
야, 내가 two on 하는 거 보여줄게.
쌍둥아바 장 로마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어 보여줘 너는 상관없어 너는 너는 오비 나도 돼 양파 해도 돼
넌 하든지 말든지.
212m입니다.
어, 너 신경 너 신경도 안
참고해주세요.
쟤 무관심해야 돼.
써.
야, 네가 성규 네가 이긴다니까.
어?
하나
왜?
쟤 무관심해야지.
차이야. 네가 세 명 다 치는 거.
쟤 무관심해야지 못하는 애야.
아 그래 다
자기가 지금
어.
나, 나 죽었어.
저봐. 죽었어.
안 죽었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넘어가네, 충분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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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투, 야, two on 해네, two on 하네, 씨, two on 해네.
야, 210만 쳐도 되는 거야?
200 치면 돼.
아니, 그럼 얘기를 해줘야지. 왜 치는데?
얘가 뭘 얘기를 해줘? 뭘 얘기를 해줘? 너, 너 맨날 얘기를 해달래, 지금.
아, 너 씨발 진짜. 한 번에서 왜 내가 뭘.
야, 뭘 얘기해달라고 자꾸 이제.
너 드라이버 치라 그랬잖아.
아, 너 진짜.
내가 뭘.
Four on 했네, four on 너는. 어, 한타 차이밖에 안 나는 거고. 저가지고.
Good shot.
아니, 200만 넘기면 된다고 왜 얘기를 안 해?
아니, 얘기 왜 했냐고, <laughs> 얘가. 네가 칠자니 어떻게 모르는데.
나는 왜 치는지 몰랐어.
아.
없어. 야, 300m 써, 써 필요가 없네.
어우.
야, 뭐 깨지는 소리가 나네.
그러니까.
아, 공이 공 깨졌나봐.
야, 잡아, 잡아.
아, 네, 진짜 공 깨졌지?
깨졌어. 아, 던져, 던져.
Fairway. 어머, 성이, 성이 버디해, 뭐, 씨, 성이가 뒤집히는데 나랑.
던져.
야, 성이 이걸 가나요?
안 가지, 못 가지. 이거 올라갈 수 있을까?
안 가지?
아, 뒷땅 맞았어. 아이씨, 에이, 진짜. 에이.
뭐 잘 쳤구만.
아, 뒷땅 맞았어, 뒷땅 맞았어.
야, 뭐 170 갔는데.
야, 뒷땅 맞았어.
러프야.
아.
성이 버디네.
버디? 버디? 야, 너 하나 그러면 동타야. 너 하나. 너 버디. 뒷걸음.
몰라, 몰라. 아직 다 몰라.
뒷땅.
야, two 올라갔어. 야, 씨.
야, 뒷땅 컨트롤.
또 이글이야. 아, 또 버디야?
이야.
아.
너무 그냥 버디 하는구나, 그냥.
이야.
아.
진짜 아니야. 잘 맞았어.
아, 성규한테 씹히나?
성기 10 찍었어?
성규만 이기자, 성규만.
와.
짧아, 짧아. 아, 짧아. 일 내려와.
짧은 게 좋은 거.
어디 찬스야?
짧아, 짧아.
이거 짧은 게 좋아.
아, 버디 불렀어.
오르막?
어.
성야 길게 쳐야 돼.
길면 안 돼. <laughs> 옆 나이에 안 좋아.
옆나이야.
어우, 씨.
옆나이 어려워.
아, 너무 잘해줬어. 아, 왜 이렇게 잘해줬냐, 공이.
옆나이.
성이랑 나랑 싸움이네?
아니야, 포기해. 아, 그냥 포기해.
아.
야, 일단 했어. 일단.
괜찮아.
어우, 3m 괜찮아.
일단 진짜 파야? 목이야. 야, 동식이는 좋은 거 받았어, 아이언. 야마 거.
어어어. 더 가, 더 가, 더 가.
어어어어. 어.
야, 야, 야. 아이씨, 가다 마냐.
어, 이 중신아.
직구도 아니구만.
아, 왜 조용히 해? 짱 새끼. 얘 조용히 못 쳐.
성규 치잖아.
성규? 성규 쟤 잡아야지 내가 그 래플.
조용히.
오!
붙었어, 씨.
들어왔어.
짧아, 짧아. 아, 너 자꾸 부실래?
야.
아, 진짜.
성규 왜 이렇게 잘 쳐?
야, 일어나면 훨씬, 일어나면서 핸들을 줘.
성규야, 왜 이렇게 잘 쳐? 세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세다, 세다.
우와.
아유, 씨, 들어.
오!
아, 들어갔어.
오!
아. 아, 너무 셌어, 씨. 아, 노하나를.
아, 잘 봤는데.
야, 너 꼴등이야, 그냥 성이. 너 꼴등.
아, 씨.
음악 보세요.
너 지금 0.5점.
5점 이기고 이긴 거야.
그래 0.5점 형이야. 0.5점 해줄게. 근데 끝까지 안 쓸 수 있냐고 쓰겠지.
근데 얘 두 점 준 거야, 한호야?
근데 그거는 어디서 생긴 거야?
아, 얘 2점 준 거야?
이 점을 누가 줘?
뭘 줘?
너?
해, 아니 얘 2점 준 거야, 핸디?
안 줬어.
누가?
네가.
어, 스크래치야 스크래치.
쟤를 내가 주라고?
어.
야,
우리가 우리가 너를
나지? 나지?
야,
주고
꼴찌네.
야, 얘를 왜 주냐고 스크래치야. 얘 줄 필요도 없는 거야.
너, 너 꼴찌라고. 잘 치라고.
야, 나 안 해. 앞으로 해.
성희가 제일 잘 친다고.
핸디 앞으로 핸디 없어.
님 차례입니다.
핸디를 줄게.
레디.
C컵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네, 네가 GND 1등이라고 우리 중에.
아 진짜 핸디 1등 뭐, 야 4.0이나 4.1이나 다 4따예요. 다 4야 다.
아니야, 쟤 6이라 그랬어.
아니야 다 4, 4, 나 글렀어 나는. 야 이거 봐라. 야, 야 10초 10초 남았다. 야, 야, 야 개멸이 나와봐 개멸이.
뭐야?
얘는 얘 안 죽는 거야 그럼?
나 짧어.
아씨, 아 진짜 저 밀려서 죽던데 5분 나서 죽는 거 아니야? 야, 불조서 해줘도. 야, 이거 봐라.
야 멀리 갔어 멀리 가.
야, 야.
멀리건 어- 없잖아.
없어, 없어. 응, 다 썼어.
나와야지. 야 그래도 해저드 돼야 당연히.
야 긴장된다. 어? 긴장돼.
얘도 긴장이.
소망바다님 수행할 차례 오늘 드라이버
어.
야, 빠져, 괜찮아.
똑같네 그럼.
<laughs> 빠졌어.
야 일부러 빠져?
어, 괜찮아, 괜찮아.
잘 쳤네.
우와.
와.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잘 쳤어, 성이?
야, 성희 good shot.
더 가야 되는데 안 봤어. 아, 힘을 못 줬어, 얼마나 세게 줬어야 되는데.
와, good shot, good shot. Second이 빠질 수도 있어.
아, 그럴 수 있지. 아, 아, 저, 아, 아, 그럴 수
아.
야 쳤다.
있구나.
Good shot.
야, 얘, 어, 너는 어디서 그런 자세 배워왔냐?
어, 나이스.
어, 어디서 그런 자세 배워왔냐고, 어차피.
9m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야, 좋아, 야!
어.
야, 나 꼴찌 아니야, 나 꼴찌 아니야. 나 꼴찌 아니야. 나 아무 얘기 안 했어.
아노야, 오른쪽은 안 된다고. 어. Good shot.
진짜 그렇지, 진짜.
아.
왜 그걸 안 쳤어?
잘 쳤어.
야, 여기도 위험하다. 조금만 피해.
아우 진짜.
조금만 피해.
Two under나 쳐라.
더 많이 나가는데.
아 이걸 쳤어야 되네.
아, 그래 몇 개 홀이 어렵긴 하네. 뒷땅? 벙커?
해저드.
아니다. 벙커.
돌 맞고 들어가.
아씨. 통이 못하네. 아.
더블.
너는 해저드 받았으면 동탄. 어?
더블.
나 올리고.
동진이 밀렸어.
보기를 막자.
야, 140밖에 안 되는구나.
양파 한 세 번 했어. 그러니까 파5 두 개만 가르쳐줬으면 나
6번이야, 5번이야? 7번? 6번이냐고, 몇, 번, 몇 번이냐고, 뭐라고.
아이 저 이씨.
야, 괜찮아, 좋았어.
아, 뒷땅이잖아.
야. 나 머리가 안 썼어. 야.
레디.
성인은 이겨야 돼.
어?
성인은 이겨야 돼.
나 어떻게 일어나? 네가 더 밀어. 야, 네 번째 붙여 붙여야 되는데 너? 그럼 뭐야? 모르겠네. 야 짧아, 야 짧아. 야, 나, 나 1등 꼴찌가 아니다. <laughs> 나 꼴찌 아니야. 너 하는 꼴찌. 너 하는 꼴찌.
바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유, 나 가만히 있는데 애들이 쫓아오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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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짧아. 그렇지. 야! 짧아. 야, 이거 봐라. 이거 동시가 너무 재밌다. 이거 너무 재밌다.
샌드야? 러닝 하니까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쫄깃쫄깃해요. 아주.
야, 이거 봐라.
꼴찌 누가 하냐 쫄깃쫄깃. 나 가만히 있는데 애들이 쫓아와.
이거 봐라.
막 그래, 가만히 있는데 쫓아와. 아 진짜. 야 붙었어. 야 이러면 안 돼. 아 더블만 해 더블. 야 더블 더블.
오!
야 더블 더블. 야, 더블 더블. 어 됐어 됐어 더블.
Concede. Double bogey.
아니 왜 성희한테 뒤집혔어 하나. 아 성기 완전 빵이네.
우와.
나이스 아웃.
야 안 돼 너.
어우 짧아.
일단 나 어, 됐어.
성희야 너 그거 안 돼.
야, 파 일단 파야고. 일단. 야.
오비나면은 동타.
어.
아 웃겨.
스케줄 자르면
야 너는 왜? 야 너는 신경 쓰지 마. 너는 너 신경도 안 써 저리가. 얘 신경 안 쓰니까 못 치네. 신경 쓰지 마 얘는. 아예.
나 신경 좀 써줘.
아 신경 쓰지 말자 우리.
알았어 너
어. 야. 얘 뭔데?
더블.
얘 더블이야?
성희 보기.
야 글렀어.
오.
더블이야 진짜.
글렀어. 아 concede 해라 그냥. 아 지겨워 죽겠네 진짜. 오르막이야 오르막.
야 진짜 쫄깃쫄깃하다.
너는 막 쳐도 돼 그냥 하지 마. 아니
야 못 넣었어.
아니
Concede. Bogey.
아씨 막칠해가지고 못
관심 좀 가져.
어, 야야야 야야 이거 어려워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2m 어려워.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오 열렸어.
어 어려워.
열렸어.
Concede.
야, 야, 이 중요한 순간.
열렸어.
아, 왜 열렸어?
아니 칠 때 딱 열렸다.
아 지겨 진짜.
야 다 88이야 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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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뭐야?
성이랑 나랑.
너 뭐야? 야, 야, 너 어떻게 된 거야? 너 밀려, 밀려, 밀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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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 야, 글렀어.
Double bogey.
야,
아, 나 이길 수 있었는 건데. 아, 아, 그걸 못 넣는다. 아, 씨, 짱 새끼, 이 새끼, 짱. 아, 씨, 짜증나, 진짜.
짧으면 안 돼 길어야
다 했어?
나 포기했어.
돼.
자, 화이팅.
칼, 나부터야?
바로.
시원하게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뭐야?
위쪽으로 가는 게 좋아.
야, 하나 정도 죽어줘야지. 씨.
그래, 멀리건 써버려.
아 잘 쳤어.
나이스 샷.
오, 나이스.
야 성이 이겼어.
어, 나이스.
너무 잘 쳤다. 야 씨.
나 멀리건 있지?
멀리건 이제
끝난 거지.
아, 그러니까.
끝났잖아.
땅 참고해주세요.
동타가면 하나 이긴 거야, 내가.
그렇지. 그렇지.
어 너무 잘 쳤다.
아, 근데 내, 아, 넌 two on 할수 있잖아.
너무 잘 쳤다.
나 two, 160 two on 못 하는데.
160. 너 벙커.
야 디카로 몰라 오비라면.
오비 안 나갔지? 얘한테 오비 나갔어.
어, 디카로 오비라면 몰라.
아이씨. 야, 너는, 야, 그냥 너는, 그냥, 너 신경 쓰지 마라.
죽지도 않아, 씨.
너 three on 잤어?
야, 하나 오픈 친다.
생활 차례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너무 조심해야 돼, 너, 너. 위험하다. 아, 저 위험하면 안 되는데, 씨. 타이밍이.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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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어우.
오, nice.
나갔어, 씨, 우드가.
어우.
어머.
야, 190 나왔, 야, 190, 180 나왔어. 됐어.
어우.
Fairway.
오비나 꺼져놔. 안 깨졌어, 야, 안 깨졌어. 엉성하지 마라. 야, 안 깨졌어, 짱 새끼야. 나 깨졌어. 깨졌을까봐, 그냥. 깨졌을까봐, 아유. 야, 2m 너한테 못 넣어서 나 저게 된 거 아니야, 쌍 새끼야. 뭐 못 넣어가지고, 씨, 진짜.
세컨 오비나면 안 돼.
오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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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잘못했네.
Nice.
됐어, 일단 three on이야.
성이 세컨 있잖아. 세컨 오비날 수 있잖아.
아, 오비 안 가자. 너 쳐, 야, 빨리. 너나 조심해, 너나 오비 안 조심해.
한화
네.
야, 죽을 수도 있어, 조심해.
길면 안 돼.
음, 아, 잘못했다.
아,
야, 커다 커. 그렇지, 좋았어. 일단 됐어.
이거 봐, 얘는 커서 안 돼.
일단 됐, 일단, 일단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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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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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날 뻔했어.
야, 일단 좋아.
성이 오비나기만 바라자.
삑사리 나든가.
아, 야야야.
와.
하, 샤!
Nice.
야, 잘 맞았어.
와.
Nice.
와.
됐어.
Two on.
끝났어. 쟤 뭔 소리가 이상, 이상한 소리가 이상한 소리 나죠?
Nice. 야, 런 좋다.
성규 어떻게 실수할 수도 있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그렇지, 쟤 몰라 아직.
성규 아직 모르.
Nice on.
긴장해.
내 거 땡겨.
자네 한타 쳐, 한타 쳐 치는 거니까 너 이번에.
아니 무슨 한탄 차가 어딜 졌냐고.
너 어프로치 못할 거야 어프로치. 야, 얘 봐, 얘. 괜찮아, 얘. 얘 글렀어. 얘, 얘 글렀어.
왜? Three on 했잖아.
쓰리 못해. 너 보기잖아 너.
포기하면 어때?
한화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보기에만 우리 두 개 차인데.
어 그러네. 아, 저 보기하면 안 되는데. 야, 아까 야, 하나 홈런 친다 잘 봐라.
Ready.
에이, 설마 홈런은 아닌 거지?
모르는 거지.
어, 뒷땅? 뒷땅 컨트롤 했는데?
아, 괜찮, 괜찮아, 괜찮아.
어, 성규 너 왜 이렇게 잘 쳐, 성규야.
오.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야, 씨. 1등만 했어. 2등 했어. 꼴찌 안 했어.
Concede.
근데 내가 종이를 어떻게 꺼?
Par.
뭐?
내 주는 거?
내 치는 거지, 뭐.
아니 씨 나는 종이도 안 했는데 왜?
0, 0.5. 저 바보, 저 바보, 저 바보 핸드 주면 안 된다니까, 이제는.
아니 성규야 하나밖에 안 늘어 하나밖에 안 늘었어.
핸드 주면 안 된다.
오.
핸드 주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내 말은.
와.
Concede. Bogey.
핸드 의미 없다고, 이제 핸드 주면 안 된다고.
성규야 오늘 이후로 너의 핸디가 없는 거야.
연어
없어, 이제 앞으로 핸드 없는 거지.
지금 하나 차이야.
그래.
파인드여가 반컵 정도 봤어요.
아, 성희한테 받아야지.
야, 지랄했는데 너 나한테 와, 너.
성희한테만 받아.
너한테 졌구만.
야, 성, 성희는 지금 4점이고 나는 6점이니까 받아야지.
아, 됐어.
동식이한테만 받아.
동식이한테만 봐, 동식이한테만.
동식이한테, 둘이한테 받아야지.
어.
어 나이스 버디.
아우!
Concede. Par.
동식이한테만.
안 가져왔네. 지갑을 안 가져왔네.
야, 넣었어, 너.
나이스.
나한테 졌어, 0.5점.
아니 왜 지- 아니 왜 지냐고 나는.
0.5점 차이. 0.5점.
0.5점.
나, 어, 나 저거 동영상 돌려봐.
멀리.
내가 언제 나 0.5점 나.
나는 두 타 내가 앞선 줄 알았어. 한 타, 한 점으로 내가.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나는 그래서 나는 야 멀리 안 쓰면 한 점을 줘야 되는 거야
아, 나.
한호한호가 7개 오바,
남는 거는.
그걸 왜 줘,
쌍둥 아빠 4개 오바.
안 썼으니까.
바보야.
아이고, 안 쓰는 것도 맞아 맞는 것도 줘야 되는 거야. 원래 줘야 되는 거야.
수원동안 7개 오바.
한 타를.
아니 어디서 주는데 여태까지 준데 너 내가 멀리건 안 쓰고 뭐 하면은
아니 앞으로 야, 앞으로 멀리 안 쓰면 한타 한 점씩 주기로 했잖아.
그럼 멀리건이 없어야지.
한탈 주는 게 아니라니까.
0.5점.
0.5점이라니까.
0.5점 주는 거야?
아니 0.
두 개 남아있어도 0.5점이야.
아니 근데 0.5점은 어디서 나온 건데?
얘네들이 0.5점 그때부터 얘기했었어.
아니, 그러니까 동타였을 때는 멀리건 있으니까 그걸 쳐주겠다.
어. 아 그랬어?
그 뜻인 거지.
아니 그거 언제부터 된 거야?
제가.
언제부터?
나, 나 25점이야. 나 25점이야.
제가 제가 햄버거 사겠습니다. 점수 한번.
점수는, 점수는 7개, 4개, 8개, 7개.
야, 같은, 야, 25등이야. 똑같이. 아, 어렵다, 어려워.
아니 나 무슨 이런 싱크대 무슨
어, 버디는 많이 했네, 애들.
어디 많이 했지. 10개도 안 넘었는데.
나만, 나만 버디 하는 거야?
얘가 얘가 잘 친 거. 성규가 잘 친 거나?
어 성규가 잘 쳐.
뭐, 두 개를 맞
야, 나 진짜 잘 친 거야. 4개월 만에 쳤는데.
야, 기본기가 있지. 무슨 개뿔이나, 씨, 무슨, 씨. 아유.
아, 자세가 너무 어색한 거야.
아, 뭐, 조금큼하고, 뭐, 개뿔 무슨 개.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저거를 보고 왜 졌는지 그걸 설명을 해야지 네가.
잘 먹게 하나.
해줘야지, 빨리. 0.5점 해줘야지.
저걸 보고 한호, 한호가
0.5점이 개뿔 어디 걸
내가, 내가 머리가 안 샀다 그래.
어, 저는 실질적으로 꼴찌인데 핸디 두 개씩 받으니까 어, 아니 뭐야 성희하고 한호가 80점 동타인데 멀리건 성희가 하나를 덜 써갖고
성의가 하나 더.
근데 그런 거 있냐고 물어봐봐 어디 있냐고.
왜?
우리끼리 정해가지고.
동의를 안 했다고 언제 내가 몰라 둘이 하는 거야. 내가 0.5점.
빨리 와.
아니 내가 사기로 했잖아.
너 지금 0.5점 이기고 있는 거야.
그래 0.5점 형이야. 0.5점 해줄게. 근데 끝까지 안 쓸 수 있냐고 쓰겠지.
뭐라고?
너, 너 핸디 없어.
아니 너 왜 이렇게 잘 치냐고.
내가 핸디가 왜 없어?
야, 기본기가, 기본기가 있잖아, 쟤는.
아니 얘 왜 이렇게 잘 쳐?
갑상선 핸디 없어.
가편에 어디서 신도, 신도 좋은데.
너하고 아니 너하고 동식이한테는 받아야 될 것 같아.
나네.
나한테는 안 받지. 동시에 야, 야,
한호한테는 안 받아도 돼.
고마워 진짜야.
야, 야.
한호한테는 안 받아도 돼.
고마워.
동, 동시한테는, 아, 네 개 받고, 나한테는 하나, 바로한테도 하나.
한 개, 한 개. 안 돼. 야, 시끄러. 시끄러.
나는 안 준다고.
왜?
난 한호한테 안 받아.
졌잖아 오늘. 졌잖아.
야, 나한테 왜 달라, 나한테는.
너한테 받아야 돼.
하, 하나 차이 있는데, 그럼?
어?
하나 차이 하나만 주면 되잖아.
그 다음에 니네 둘이 네 개 한번 해.
어. 그래, 그래?
그래 두 개 줘 그럼.
하나, 하나 주고 네 개. 어디야? 안 돼.
나, 나 여기.
어 가자.
나 담배.
가.
간다. 가.
야 우리 아닌가? 어, 조심해 가.
아니야? 어, 알았어.